저기 멀리 앉아 있는데도 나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느껴지고
어.
아.
그런, 그런 기류 있잖아요. 기, 기류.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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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어, 이렇게까지 나를 나만 바라보고 있는 남자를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받는 행복이 이렇게 행복하구나. 골인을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일 거는 같고.
음.
음.
우와.
오. 아, 나 정말 나 오늘 방송 못하겠다.
야, 이거 김준호 칭찬 지옥이야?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어머!
어머!
정말. 아이고, 우리 지민이.
아이, 막, 반갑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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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구만.
어머, 반갑고, 반갑고, 반갑고. 아, 우리 지민이 왜 이렇게 점점 이뻐지는 거지?
메이크업.
어우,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좀 일찍 가서 메이크업 하고 왔어요.
근데 옷은 왜 여기 붙이다 말았어?
추워 죽겠어요, 지금.
<laughs>
사진만 올려도 겨드랑이가 보여갖고.
<laughs>
이거 뭐, 뭘 들고 있어, 우리 지민이?
아니, 여기서 이제 칭찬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어, 이런 건 처음인데 우리한테 명부를 주지 않고.
아, 사실 칭찬할 게 이제 좀 찾아보실 것 같은데, 이제 찾아보니까 제가 찾아봐도 별로 없더라고요.
어, 응.
<laughs> 그래서 좀 민망해갖고 제가 아는 거
왜 없어?
주세요.
위주로 좀 많이
왜
어,
옛날 것도 옛날
없어?
어, 어.
거 쫙 뽑아왔어요.
왜?
아니, 근데 이런 거 너무 좋다.
어.
사실 본인이 칭찬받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치, 있죠, 있죠, 있죠.
그런 걸 확실하게 얘기해주면 좋아.
예.
어머! 어머, 어머.
어, 뭐야?
직접 다 썼나 봐.
본인이 쓴 거야?
썼나 봐.
아, 네, 좀 일찍 와서 썼습니다.
어.
네.
일단 첫 번째, 대한민국 대표 미녀 개그우먼이지만 독보적인 무식 캐릭터 보유. 반점이 폭발!
아, 그렇죠. 아, 이거 여기서 중요한 건 캐릭터예요.
어.
캐릭터.
캐릭터.
네, 무식한 게 아니라 캐릭터.
무식 캐릭터라다.
캐릭터. 예.
어, 야, 자기가
어.
그렇죠.
자기 이름 입으로 이런 말하기 쉽지 않은데.
아, 이왕 칭찬할 거 그냥 대놓고 하는
그렇지.
<laughs> 대표 미녀야,
거죠.
대표 미녀 맞잖아.
인정. 그리고 지민이는 어, 솔직히 말하면 실물이 훨씬 예뻐.
아, 아, 화면이 다 못 담더라고요.
어, 그 진짜 실물이 훨씬, 훨씬 예뻐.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런 게 있어.
자기는?
아니, 그리고
내가 던졌으면 와야지.
알.
자기는이라고 했잖아.
치아가 오늘따라 더 예쁘네.
<laughs>
고르다. 아, 참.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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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니, 그리고 티비에서 보다 실물을 보면 더 가녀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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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더 가녀려.
아, 그러니까 티비가 아직 조금 부하게 나오더라고요.
지민이는 굉장히 작고 소중해.
퉁퉁해.
소중해. 근데 어, 사람들이 그렇게 작은지 모르더라.
<laughs> 퉁퉁해. 네.
근데 정말 실제로 보면 깜짝 얼굴이 없어.
아,
이게 얼굴이
아, 정말이야.
얼굴이 없는 사람도 있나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물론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렇게 오늘 좀 처음부터 덤비네.
네.
<laughs> 그러면 지민이가 약간 억울한 부분이 그런 거단 얘기지?
그런 것도 있고 예전에는 안 웃기다라는 편견 때문에
응. 음.
어.
네, 조금 많이 힘들었고,
왜, 왜 그런 평은 왜 있어? 왜?
아니 옛날에 댓글창이 있었잖아요.
얼굴만 이쁘고 그냥, 어.
근데 얘는 왜 개그우먼인데 메이크업하고 나와?
아, 예쁜 척 한다
얘 예쁜 척해?
음, 어.
이거야.
어, 얘는 뭐 그러니까 나, 나서기까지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음.
그래서 무식 캐릭터 간 거야.
무식 캐릭터가 제가 그 무명이 사 년이 있었는데 이제 처음 다시 돌아와서 정신 차리고 코너를 짜자 이러고 이 코너를 했, 짰어요.
아. 음. 음, 음,
음.
아홉 시쯤 뉴스라고 무식한 여자 경제 기자인데 한 번도 웃겨본 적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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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치, 지금까지 살면서, 어.
네. 무대 위에서 첫 엠지를 언제 냈냐면 딱 뱉었는데 빵 터진 거예요.
어, 어.
어머.
응.
웃음을 처음 받아봐서 엠지를 냈어.
당황, 당황해가지고, 당황.
어, 왜 웃지? 아, 객석이 웃으니까 놀란 거야.
어, 개그맨인데 어, 씨, 왜 웃지?
어.
어, 죄송합니다 이러고 한 세 번 연속으로 엠지를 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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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어. 야, 히트다, 그거.
그게
사람들이 웃겨서 웃는데.
처음 웃겨본 거예요, 무대 위에서.
그렇지.
기분이 어땠어?
네. 그날 엄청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왜 울었어?
아, 진짜.
집에 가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 행복하고 그 뒤로 이제 댓글이 점점 얘는 예쁜데 웃겨. 아, 이건 두 개 다 얻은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럼.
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 자신감이 되게 중요하다.
오히려 중요하더라고요.
그게 기가 살아있다는 얘기거든.
아, 기. 맞아.
맞지, 맞지.
어,
기.
기세, 기세,
기.
어.
오빠 기.
기세가 있어야 돼.
장난 아니죠.
기세, 기세.
어, 저 눈빛 봐.
그럼.
오빠 진짜, 오빠 진짜 이거 안 했으면 못 당했을 것 같아요. <laughs> 눈빛이 잘 팔렸을 것 같아요. 네.
당연하지. 칭찬 목록 두 번째가 뭐냐면 아홉 살 연상 케어 중 이런 나 칭찬해.
칭찬이에요?
어. 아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잘
아.
지민아, 지민아, 네가 어쩌다가.
알죠, 내 말. 말이 좋아 케어지 간병인이랑 뭐가 달라.
야, 저기 지난번에 내가 니네 결혼 반대한다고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더라.
아, 그 기사 때문에 많이 삐졌었어요.
그치? 야, 준호야, 내가 진짜로 반대한 게 아니라 앞뒤 문맥을 보면 그런 게 아니야. 뭔지는 알지?
그러니까 영상 보면 그런 게 아닌데.
그 영상을
아닌데,
어.
보면 앞뒤 문맥이 그게 아닌데 딱 그거만 편집이 돼서 그
어. 그렇지.
편집이 아니라 기사가.
기사,
기사지 어그로
어, 맞아.
어,
때문에.
또 요즘 좋아요, 싫어요 버튼 있잖아요.
응, 응, 응.
음, 너무 많은 거야.
좋아요가 너무 많아.
<laughs> 아우, 어떡해.
그래서 왕삐짐. 아,
아우.
지금 풀어졌나?
지금 풀어졌어요.
난 사실 진심,
영상 보여줬어요, 제가. 그, 그거 아닌 거 알더라고요.
진짜 앞뒤 문맥이 다르니까.
그렇지, 그렇지. 내용을
재밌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치, 그치.
보면, 어.
그러니까. 어. 아니, 뭐 결혼하겠다는데 뭐 말릴 이유도 없는 거지.
아니, 그리고 실질적으로 진짜 반대하는 거면 그렇게 말도 못해, 원래.
그치, 그쵸. 말 아예 안 하겠지.
그럼. 나 안 하지. 입 밖에 꺼내지를.
아!
<laughs>
<laughs> 할만한.
아홉 살 많아.
아홉 살 많아요.
음. 어떨 때 보면 준호가 연하 같은 느낌 들걸?
어떨 때가 아니라 자주. 자주.
<laughs> 오랫동안 그냥 오, 오빠라고 그랬나?
응.
선배라고 그랬지?
선배님.
선배님이었겠다.
선배님이었는데 그게 가능해?
안, 안 가능할 줄 알았는데 되게 농담조로 아이, 오빠 만나보든가 이런 걸 계속 플러팅을 했어요.
어. 응.
아, 자꾸.
근데 이게 개그맨들이 워낙 자주 하는 플러팅이니까
아.
음,
그지?
재미로 하는
그렇지, 그렇지.
어.
거니까 당연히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어, 진짠가 헷갈릴 순간도 오더라고.
왜, 어떤 순간이 있었는데?
아, 그냥 술 먹고 그냥 너무 다른 여자 대하는 챙겨주는 거랑 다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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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오케이, 예를 들어 어떻게?
<laughs>
어떻게?
나 궁금해.
그냥 제가 뭐 횟집을 가더라도 제가 해외 안 먹는 거 아니까 뭐 고기를 미리 옆에 사놓다던가.
응.
그거는 진짜 세심하게 생각한
야,
네.
건데.
걔가 그런 애가 아니거든.
아니거든. 근데 아니니까 제가 어, 이, 이,
그니까.
놀란 거지.
어, 이 정도면 진짜 나, 나를 되게 머릿속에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건데.
<gasps> 대박. 그리고 또, 또 뭐, 무슨 일 있었어?
다, 뭐 나래한테 뭐 예를 들면 뭐 모자 같은 거 주면 저한테는 백.
응, 응. 명품.
뭐 <laughs>
<laughs>
어.
누가 봐도 비교가 되는, 누가 봐도 비교되는 거 있잖아.
야, 모자하고 백은 너무 차이
천재
정말
난다.
차이잖아.
모자 주웠어 이러고 주는데 나래는 진짜 주워온 것 같은 거지.
야, 그러면 약간 눈치가, 그러니까 준호가 계속 느낌을 풍겼다는 거 아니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네, 일거수일투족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렇게 너를.
네, 제가 취한 것 같으면 저기 멀리 앉아 있는데도 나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느껴지고
어.
아.
그런, 그런 기류 있잖아요. 기, 기류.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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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어. 근데 또 모르진 않잖아.
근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그 기류가 어쨌든 지민 입장에서 싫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네. 싫지 않았죠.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 나는 진짜 너희 둘도 오래 봐.
어.
내가 전에서 한번 얘네한테 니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나를 나 전혀 몰랐어. 그래서 계속 저 모르고 둘이 사귄다는 얘기에 내가 정말 깜짝 놀라고 너네한테 문자 보냈잖아.
어.
이런 배신자들 이러고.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온, 그러니까 남자로 보여졌어? 네가 아니면 되게 힘들었어?
아, 남자 고팠나?
이게, 아니, 이게 늘 그냥 보던 선배였는데 내가 너무 힘들 때 뭔가 그 사람의 아무렇지 않은 손길 하나에 그냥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잖아.
<laughs> 네. 아, 그것보다 뭐 외, 외롭고 힘들었다기보다 이렇게까지 나를 나만 바라보고 있는 남자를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응.
그래서 거기에 좀 빠지지 않았나. 챙김을. 그러니까
어.
음. 아, 여, 그동안에 연애하면서 한 번도 그런 게 없었어?
거의 매, 그러니까 뭐 챙, 챙,
늘 네가 챙겨주는 입장이야, 항상?
챙겨주는 입장이 되게 많았고 일단.
어, 어, 지민이가 원래 누굴 잘 챙기잖아.
음. 맞아. 아니.
근데 그렇게 챙겨줬을 때 오늘 리액션 때문에 저는 주는 행복이 더 컸던
어.
어.
애였는데 처음 받아본 거예요.
음,
받는 행복이 이렇게 행복하구나. 어느 순간 당연해지면 안 되는 건 알지만 약간 겁날 때는 있어요. 이게 진짜 버릇되면은 내가 무뎌지면은
음.
어.
저 사람이 안 해줬을 때 내가 얼마나 서운할까?
그치, 그치.
네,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럼 어떤 걸 주로 챙겨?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늘 챙긴다 그랬잖아.
그, 아, 그 아침에 공복부터, 제 공복부터 채, 챙겨요.
어머,
어, 어떻게? 공,
뭐
어머.
공복을 어떻게 챙겨?
띵동 하고 나가보면 배달 음식 와 있고.
오!
네.
우와.
그리고 다 먹었어. 다 먹어가. 또 띵동에 그런 커피 두 개 와 있고.
어.
우와.
아, 나 정말 나 오늘 방송 못하겠다.
야, 이거 뭐 김준호 칭찬 지옥이야 뭐야.
<laughs> 준호가 진짜 그랬단 말이야?
네. 아, 뭐 최근에는 또 사소하게 친구들 만날 때 그 자리에 오면서 이제 세 명의 꽃다발을 의미 있는 꽃다발 사온 거?
어떤 의미?
뭐 저한테 보라색 꽃 주면서 저는 뭐 영원한 사랑.
꽃말과 그, 그런 걸 신경 쓴 거지.
꽃말. 예. 얼마 전에 정이랑 언니가 아네모네 영화 개봉했잖아요.
어.
어.
아네모네 꽃을 사러 갔더라고요. 그런
대박.
야.
감동은 되게 소소하지만
아니, 준호가 그렇게 섬세한 남자였어?
섬세해요.
나 전혀 몰랐네.
야.
사람을 누구를 만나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달라지는 거지.
달라지죠, 달라지죠.
상대적인 거야.
거구나.
예.
아니, 지민이 형제가 어떻게 돼?
일남 삼녀.
그 중에서.
셋째.
캬, 보지도 않고 데려간다는 일남 삼녀, 셋째 딸, 어.
아, 맞아요. 셋째입니다. 귀한 딸.
귀한 딸.
우리 엄마 얼마나 귀하게 키웠겠어.
엄마가 근데 진짜로 준호랑 그런다 그래서 속상해 하셨어?
네.
그런 루머가 있었어.
누가 루머래요? <laughs>
<laughs>
<laughs> 나이 때문에 좀 그러셨던 거지?
아니, 처음엔 좀 그랬죠.
그럴 수 있지.
처음에 이제
그럴 수 있지.
음, 지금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
귀한 딸이 지금 좋아하세요.
장모님한테도 잘해?
잘해요. 엄청 잘해요.
지금 어떤 생각이 드냐면 공개 연애를 했잖아.
그쵸, 그쵸.
걱정이 되는 거지, 나는. 두
음.
아.
사람이 결실을 잘 맺었으면 하는 거야.
어찌됐든 뭐 결, 골인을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일 거는 같고
음. 음.
음.
음.
헤어지면 저는, 저는 이제 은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아니면 딴 나라 태국 방송 쪽으로.
<laughs> 태국 방송에서.
내가 보기에는 너는 식만 안 올렸고 거의 김준호 와이프야.
그렇지.
그러니까, 예.
사회적인 유부녀지, 지금.
방송도 그렇고.
아우, 살짝 유분.
음, 축하해.
진심이세요?
난 진심이야. 난 사실 준호도 좋아해.
아, 감사합니다.
왜냐면 그릇이 큰 사람, 자기 사람을
아, 그릇은 커요. 예.
어, 어, 어.
챙길 줄 아는 사람.
음.
그러니까 자기는 덜 먹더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사람.
음.
덜 먹진 않아요.
<laughs>
이건 많이 하는데, 어.
아, 네.
그러니까 이익이나 이런 면에서 잔머리 굴리지 않는 사람.
아, 어. 그치, 그치, 그치.
음.
맞아요.
내가 지금까지 본 준호는 그랬거든.
되게 지민이가 좀 똑부러지는 이미지가 있고 실질적으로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응, 똑 부러져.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준호 선배님의 어떤 나머지 부분들을 좀 이렇게 케어해주고 어, 그런 게 잘 맞는 것 같아.
네. 케어를 해줘야죠.
그래서
그게 필요한 사람이기도 해요.
그걸 알아서 준호가 널 좋아한 게 아닐까?
어.
너의 어디가 좋대?
어.
그런 얘기 나눴을 거 아니야. 선배 내가 뭐.
지혜롭고 현명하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그런 부분이 끌렸던
지혜롭고
예, 예.
거야.
그걸, 그 약간 야, 야무지다는 얘기 많이 듣잖아요.
현명하다. 음.
음.
되게, 되게 귀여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지혜롭고 현명한 게 귀여워 보였다고? 귀여운 건 따로겠지.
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쪼만해갖고 할 줄 아는 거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어.
어.
자기 실속 챙기고 뭐 엄마 집 해드리고 뭐 이런 거 보면은 저런 모습이 귀엽다라고 느꼈다고 얘기하면서 지민아 그거 알아?
어. 음.
예쁘고 뭐 아름답고 이것보다 귀여우면 끝이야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모든 남자들이 그렇다는데
그리고 준호가 약간 귀여운 여자 좋아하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어, 어.
귀여워 보이는 순간 그 여자는 끝이래.
그게 막 아기자기해서 귀여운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아니 왜 뭐지?
네, 네.
뭐 영상에서 가끔 보면 여자들도 남자 뭐만 하면 어 귀여워, 어 귀여워 그럼 그게 정말 막 아, 이런 애교를 부려서 귀여운 게 아니라
귀여워. 음. 어, <laughs> 귀여워. 그치, 그치.
어.
뭐가 막 근육질이고 막 몸이 다 붙여도 어 귀여워.
귀여울 때가
<laughs> 뭔지
그러면
있지.
알아. 뭔지
하더라고.
어.
알아.
귀여우면 다 끝나는 거야.
아, 그 느낌, 그
끝이야.
그 느낌.
내 눈에 귀여우면 끝인 거야.
느낌.
그렇지.
잘생길 수는 있어. 근데 귀엽진 않아. 그럼 내 거 하고 싶진 않거든.
아.
그냥 눈요기만 하고 싶은데.
나 귀여워? 선배 귀엽지. 아, 그지?
귀엽지. <laughs> 그러니까 귀, 지금 귀가 없잖아.
아, 귀가 없어.
귀 없어. 귀 없지.
귀가 없어.
귀 없어.
귀엽지.
귀 없지.
귀엽네. 어.
우리 김준호 선배님이 우리 지민이 어떤 야무짐 때문에 뭔가 지금 반했다, 귀엽다 그 포인트를 얘기했는데 여기 칭찬 목록 세 번째, 요리, 미술, 미용, 운전 등 손으로 하는 건 다 자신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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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서장훈 오빠가 이러더라고요. 김준호는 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laughs> 다 제가 운전을 제가 이제 지방에서 같이 타고 올라오다가 너무 졸린 거예요.
운전, 운전도 못해? 응, 응,
잠깐 차 세우고 바꿨어요.
응.
한 한 시간 정도 됐나? 이렇게 딱 떴는데 여기 어디야? 한 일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 왜 여기 와 있어? 우회전을 못 하겠대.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왜?
야, 계속 뛰면 부산까지도 가겠다.
계속. 근데 골프 카트는 기가 막히게 운전해요.
<laughs> 기가 막혀. 또 지민이가 요리도 잘하는구나.
야,
저 요리를 옛날에 혼자 오래 살았어갖고.
어, 어,
이거 봐요.
어. 뭐야 이거?
아, 생일 때 제가 차려준.
네가 다
이게?
네.
이거를 이걸 만든 거야?
만들었어요.
백김치도?
백김치는 엄마한테 공수한 거고 그 옆에 갈비찜이랑 뭐 이것저것 있어요.
어, 꼬마. 아, 완전.
갈비찜이랑 미역국.
이걸 네가 차린 거야?
네.
아, 세상에, 나물도 네가 하고?
야.
네.
야, 아니 뭐 평상시에 먹을 때 아주 그냥 제대로 차려먹고 먹네.
밥을 너무 좋아해요. 오징어찌개. 너무 맛있어요.
이 요리 잘하는 여자랑은 평생 못 있는데.
정말
어,
그러니까.
진짜. 아니 그리고 봐.
어, 어.
손재주가 저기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야.
아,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네가 그린 거야?
네.
진짜?
고등학교 때 동양화.
아,
그것도 한국화. 유화인데 그거는 이제 밥 아저씨 그림. 그거는 소묘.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머, 어머, 지민아.
웬일이야.
아니, 황금손이네.
야, 장난 아니다.
아, 그러게.
지민아, 너 대단하다. 넌 진짜 일 등
야, 정말 아니
어,
신부감이었구나.
진짜 아니 소위 말해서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다
아니, 어,
어, 맞아요.
진짜로.
굶어 죽는 게 뭐야.
그건 그래요.
진짜.
그건 그래요.
아니,
아우, 칭찬에 익숙지 않다.
어?
어, 나 깜짝 놀랐어.
난 이런 재주가 있는지 몰랐어.
나도 처음 알았어, 지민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왜냐면 느낌은 진짜 요리 같은 거는 부엌 근처도 안 갈 것 같은 느낌이야.
응.
아, 성깔만 조금 죽이면 되는데.
여자는 성깔도 있어야 돼.
아니 근데 이 정도 하는데 성깔 없으면 그것도 매력 없어.
어. 그럼 네가 성깔을 부릴 만하니까 성깔을 부리겠지.
어. 당연하지.
이유 없이 성깔을 부리겠니?
들었니? 들었냐고.
<laughs> 야, 너 그 이유 없이 화내고 그러진 않잖아.
들었냐고.
둘이 싸우기도 해?
옛날에 엄청 싸웠는데 지금 이제 혼내요.
제일 고쳤으면 좋겠는 게 뭐야?
사소하게 예를 들면 뭐 양치할 때 물을 확 뱉잖아요.
응?
뱉으면 이제 보통 양치할 때 뱉을 때 이렇게 뱉어야 그 하얀 물이 안 튀잖아.
아, 안 뒤, 어.
근데 서서 아우 탁 뱉으니까 막 <laughs> 이런 거 하나부터 <laughs> 이건 요즘 고쳐졌어.
아, 그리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어,
그, 어?
어 그거 해요.
그런
그거는
소리 막
사람.
다,
나는, 어.
어, 난 그거 너무 싫어.
그건 당연 저 저도 해요. 그거.
<laughs> 너무 깊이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저도. 네.
그래.
어, 어, 어.
혀 안쪽까지 닦으려고. 근데 일단 그거는 고쳐졌고 고쳤어요.
응, 응. 고쳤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니 다행이긴 하다만.
아, 아직 못 고치는 거 하나 있어요.
뭐?
어, 어.
쩝쩝.
아, 먹을
밥 먹을
밥 먹을 때.
때
때.
어, 너무 거슬려.
아, 아, 음식 먹는 소리 듣기 싫어하는구나.
어, 진짜 미치겠어. 진짜 싫어요.
나도 그래.
음. 어.
이거를 입을 벌리고 먹나 봐요.
어. <laughs>
아니, 보통 입을 먹고 오물오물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어.
어, 어.
그런 사람도 있어, 주변에.
있지, 있지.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소리 나는 사람도 있어.
있는데 황보라 언니도 쩝쩝 되게 심하거든. 보라 언니랑 내가 김준호를 붙여놔봤어.
응.
누가 더
둘 다 진짜 너무 우, 우열을 가릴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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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들끼리 한번 느껴봐라. 그래서 앉혀놨어요.
그더니.
자기들끼리 야, 너 진짜 맛있게 먹는다. <laughs>
맛있게 먹는다.
그들 세상에서는 이게, 그게 맛있게 먹는
어, 먹방 보는 것 같다고.
아, 어머, 어머.
거야. 어.
아, 나 진짜. 어, 오빠 너무 맛있게 드세요. 먹방 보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어.
나는 그리고 그런 것도 싫어.
뭐?
그 물로
어.
하는 거. 근데 있어!
그, 그리고 넘, 넘기잖아.
있어! 그 먹잖아.
어.
삼키는 거.
우리 칭찬 지옥에서 계속 까기만 보는 거야.
아니, 이게 너무 막 그런 이미지잖아. 안 씻고 막 그런 이미지라.
네.
왜 자꾸 그런 이미지로 갔나 몰라. 안 씻고 그러질 않는데, 그지? 어떻게 그런 이미지를 사람들이 자꾸 보니까 싫지 않아?
싫어요.
나 너무 싫을 것 같아.
난 그게 더 싫어.
난 네 걱정이 더 돼.
그 사람이 더 더러운 이미지가 싫은 게 아니라 김지민은 어떻게 참고 살아?
어. 아, 그러니까.
어.
다 이렇게 볼 것 같은 게 싫어요.
그치?
네.
그 정도는 아니잖아.
그 정도 아니에요. 자기는 재밌대, 그게. 그런 캐릭터가.
아.
어, 되게, 되게 더러운 사람처럼 보잖아.
네. <laughs> 나를 더 이상 나 바퀴벌레 만나고 있는 사람처럼.
그 정도는 아니잖아.
어.
아니, 그 정도 아니야.
아니거든.
그 정도 아니니까 방송에서 캐릭터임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어.
자, 칭찬 목록 네 번째. 동해 효도하우스.
음.
이런 딸 없을걸?
이게 네가 쓴 거 맞지? 이거는 정말 칭찬 박수 해.
칭찬해야 돼.
아유.
어.
감사합니다.
지민이가 동해 출신이야.
어.
강원도 동해시.
동해에다 엄마 집을 사드렸나, 부모님?
엄마 집을 지어드렸죠.
응.
아, 어.
시공부터 같이.
응, 응, 응. 근데 어떻게 집 지어드릴 생각을 했어? 보통 아파트나 이런 걸 사드릴 생각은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의 행복을 보는 게 좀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어.
어.
음.
엄마가 뭐 여행을 보내드려도 제가 가는 것보다 엄마가 가는 게 좋고.
음.
그래서 뭐 어떻게 하다가 이제 진짜 제가 직접 발품을 다 팔고 인터넷 다 뒤져서
어머.
대단하다.
네, 후기 다 뒤져봐서 제가 선정한 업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꼼꼼하고 야무지기가.
근데 저희 엄마가 더 한술 더 뜨는 게 왜 자재를 처음에 집을 지을 때 자재가 집에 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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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엄마 계약한 거와 포장지 면에 있는 그 품명 이런 걸 다 확인하셔.
확인하는.
아, 그 엄마의 그
매일매일 아침 출근하셔.
어머.
그거 확인하려고 그 근처에 원룸 얻어와갖고.
딸이구나. 세상에. 엄마가 원래 꼼꼼하셨구나.
그래서 엄마 안전모 쓰고 매일 출근하셔.
야, 니네 엄마 대단하시다.
아니 그리고 나도 나한테 있어서 우리 엄마한테 내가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지민이가 하는 그 마음이 어느 정도 이해가 확 돼.
그러니까 엄마한테 유난스러워.
아, 그래요?
음.
아, 정말?
왜 그렇게 엄마한테 유난스러워?
꼭 뭐 효자, 효녀란 얘기를 듣고 싶어서도 아니고 어디서 뭐 훈장 받고 싶은 것도 아닌데 그냥 타고나기를 그렇게 타고난 거야, 내가 느낄 땐.
아니, 아니요. 그쵸, 그쵸. 어.
음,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저쪽에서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에 내가 굉장히 어떻게 만족감도 느끼고
음,
맞아요. 어.
어, 더 일을 하고 싶은 어떤 동기부여가 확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엄마가 뭐 부탁할 때 기분 좋아. 그러니까 아니 워낙에 부탁을 안 하시니까 뭐 좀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부탁을 안 하시고
어.
아.
됐다 됐다. 저 하다못해 뭐 명품백 선물을 드려도 안 하고 다니시고
어.
어, 진짜?
뭐 그러니까
오, 미안해서 그래, 미안해서.
그렇지. 근데 막상 받으면 엄청 좋아하시거든. 엄청 좋아하시고 자랑 엄청 하실걸?
그치. 그러니까 엄, 엄마들의 되딸을 진짜 되딸로 믿으면 안 돼. 어.
그럼 우리 엄마는 바로 이모들 단카로 들어가.
네. 어, 진짜.
단, 어, 바로 단톡방에 사진 찍어서 올려.
<laughs> 엄마
<laughs> 그럼,
귀여우시다.
귀여우시다.
오, 귀엽다, 귀여워.
그럼. 그거 시작이야.
어, 희한하게 가족 사이에서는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서 참 하기 어렵지 않아?
맞아요. 저도 남자친구한테도 사랑한다는 얘기 안, 해, 안, 해, 안 해요.
에?
어.
못해요.
진짜?
네. 그 사람은 뭐 시, 신물나게 하는데.
어. 입에서 신내나게 하지.
<laughs> 네.
어.
어. 사랑한다.
네. 툭,
지민아, 사랑한다.
<laughs>
지민아.
툭하면 사랑해 사랑해 하는데
어. 그럼 약간 그런 거 갖고 서운할 것 같은데?
서운해요. 서운해하는데 뭐 어떻게 안 나오는데.
표현 너무 안 하니까?
그래서 내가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줘. 근데 몇 년째 지금 안 하고 있어.
근데 그거 노력해야 돼.
어, 자꾸 하면 하게
맞아.
어우.
되는데 그, 그 결혼해서도 여보 소리를 못하고 지나간 거야. 여보라고 부를 수 있는 건 딱 그 사람밖에 없는 거잖아.
음.
근데 그거 넘어가니까 못하겠어, 평생.
아, 예.
아.
그럼 호칭이 뭐예요?
처음에는 오빠,
어.
지금
자기야. 지금 이제 유리 아빠.
어,
우리 아빠.
어.
아빠. 여보가 없었구나.
그리고 지금은 최근은 이제 안 불러.
<laughs> 주어 없이 그냥 말부터 시작하지.
저 없어. 어.
어, 주어가 없어.
말부터.
밥 먹어.
아.
<laughs> 어디야? 그냥 앞에 누구야 뭐가 아니라 좀 짧아져, 문장이.
어. 어.
아.
응, 그러니까 근데 그게 자꾸 훈련을 하고 하다 보면은 될 거라라고 하는데 못하면 평생 못한다, 지민아?
그, 근데 그 시기가 지난 것 같아요. 못하는 시기가.
아니야.
아니야. 무슨 아직 멀었지.
지나간 거 없어. 그리고 선배님도 지나간 게 없어.
난 그냥
사실 지금 하려면 할 수도 있어.
아, 여보 해봐봐, 여보.
여보 하면 그거 할 수도 있어.
여보.
<laughs>
이 지민이도 그럼 이제 방송 데뷔한 지 좀 되지 않았어?
십팔 년 된 것 같아요.
그러네, 오래됐다.
네.
십팔 년.
어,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십팔 년. 십팔 년이면. 아니, 그렇잖아. 방송에 어느 정도 이제 너무 안다고도 할 수 없고 너무 모른다고도 할 수 없는 시기야.
음.
네, 그렇죠.
원 없이 하고 싶은 뭐가 있어? 나는 이걸 한번 꼭 도전해서 해보고 싶다.
제가 두 분 되게 높게 사는 분야가 홈쇼핑.
응.
어.
제가 홈쇼핑을 계속 못한다고 한 게 못해서.
응.
자신이 없어서?
그 광고주들이 돈을 얼마나 태우고 들어오는 곳인데 제가 거기서 못해버리면 그 사람한테는 피, 물질, 경제적으로 피해를 주잖아요.
응, 응, 응. 너무 책임감이 강해.
너무 커. 그러니까 그거를 못하겠는 거야. 뭐 일, 이억을 주고
근데 중요한 건,
어.
들어오는.
아니 봐봐봐. 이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책임감이 이제 강해서 그런데 우리도 사실 책임감이 강한 편이잖아요.
응, 응. 강하지.
네.
어떤 분을 바꿔 생각하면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 더 잘할 수 있어. 그리고 그 사람들도 자기한테 뭔가 이제 의뢰가 들어온다는 건 본인네들이 감당해야 될 책임이야, 그것도.
응.
어.
아. 아니, 이렇게 못 살리겠는 거야.
응.
나 오빠 완전 신, 신들린 사람처럼 날아다니잖아, 홈쇼핑에서. <laughs> 너무 잘하잖아. 나, 나라도 사고 싶어, 오빠가 하는 거 보면은.
아, 나도 모르게 전화기를 들고 있더라고.
네.
<laughs> 이게 방송 보면.
에, 어플 그거 찍고 있더라고,
막 같이, 어, 어.
그러니까.
카메라로.
그래서 내가, 아, 호영이 정도, 나도 호영이만큼 못하거든.
어. 네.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이게 하다 보면 또 늘어.
늘어.
이거 제가 오늘 이거 들고 왔는데 여러분 제가 이거 왜 들고 왔겠어요? 느낌 아니까. 뭐 이러면서 파는 거지.
그렇지, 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어! 이게 좀 두꺼워야 돼, 사실은.
아, 해야 돼.
그러니까 옆에 쇼호스트들 두 명이 있는데 중간에 제가 게스트로 나와서 하, 하잖아요.
어. 해보긴 했어.
몇 번 해봤죠.
해, 어.
근데 해봤는데 제 매니저가 다, 그 영상을 찍어놓은 거를 바, 봤는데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 근데, 근데. 응. 어, 말 차고 못 들어. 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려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얘기하고 이 사람들이
어,
그치, 그치, 그치.
얘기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치고 들어오니까.
어, 치고
계속
어, 치고 들어오니까.
들었지.
붕어처럼 계속 계속 뻐끔뻐끔 하다가 끝난 거예요.
<laughs> 어, 아, 진짜. 그럴 땐 난 그냥 이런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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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좀 할게요.
맞죠?
잠시만요. 저도 얘기 좀 하고 할게요.
어,
아, 그냥
어, 그냥 하예 딱
그렇게, 어, 어, 어,
와.
그냥 저질해버리는 거지.
어. 맞아, 맞아.
어, 그렇게.
그래도 선배님에게 교양 있게 하는 스타일이고 나는 말 좀 하자! <laughs> 나도 일하러 와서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왜 날 왜 불러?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스타일이 달라. 어, 그래야 돼. 나 말 좀 하자!
<laughs>
<laughs> 아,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어.
오늘 어땠어?
아, 진짜 좋은 기운을 받고 가니까 지금 이 하루가 너무 뭘 해야 될지 지금부터 막 원래 없, 없거든요.
이, 이후에 뭐하니?
일이 없는데 뭘 하고 싶어요.
맞았자, 거기 팔을.
<laughs>
<laughs>
실이 남았나?
짜가 맞았어, 짜가 맞았어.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의, 의, 삶의 의욕이 생겨가는
어, 어.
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 이제 더.
음, 저도요.
음.
많이.
많이 차,
많이.
그러니까 누구의 여자가 아니라 그냥 김지민으로 우뚝 섰으면 좋겠어.
찾아주세요.
그렇지.
맞아.
가족한테 잘하는 사람 치고 안 되는 사람이 없어.
그럼. 어.
자, 하여튼 오늘 지민이 너무 고맙고 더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칭찬해!
칭찬해! 감사합니다.